트로트 가수 박지현은 미스트롯 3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긴 11세 소녀 비네의 집을 방문하기로 결정했다. 이 재능 있는 남자의 등장은 가족에게 아늑하고 행복한 분위기를 선사했다. 가족 식사는 박지현이 방문했을 때 그 어느 때보다 따뜻했다. 비네의 할머니는 박지현에게 많이 도와주고 챙겨줘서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인사했다. 트로트 마을에서 마음을 표시한 박지현은 이소 가족의 열정과 정성에 감동했다. 비네의 할머니는 박지현이 비네의 발전과 성공에 큰 힘이 되어준 것에 대해 무한한 감사의 뜻을 전하며 깊은 감사를 표했다. 박지현의 예리함과 관심은 연예계뿐만 아니라 가정생활에서도 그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 비니가 가족애에 젖어있던 박지현의 새 앨범의 주제를 소개하면서 따뜻하고 친근한 분위기가 조성될 수밖에 없었다. 박지현은 이번 앨범에서 비니와 호흡을 맞추겠다고 밝혀 감동을 감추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다. 이혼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족과 함께하는 비네의 이야기는 박지현이 인생에서 가족의 중요성에 대해 더 잘 알게 했다. 그는 그녀를 도울 수 있는 모든 유리한 조건을 만들고 그녀에게 필요한 믿음, 안정, 그리고 사랑을 주려고 노력했다. 박지현은 가수 추억의 방송으로 만들었던 이 따뜻하고 진실한 순간들뿐만 아니라 아티스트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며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았다. 이날 비네는 자신의 가족과 고난을 이야기하면서 박지현의 눈빛을 촉촉하게 적실 뿐 아니라 수백 명의 팬들과 시청자들이 공감하게 만들었다. 박지현은 이번 앨범에서 비니와 함께 작업한 것은 음악뿐 아니라 가족애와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라고 말했다. 대화와 나눔을 통해 박지현은 비네의 인생에서 특별한 형이자 친구가 됐다. 그 가수는 예술적인 기쁨과 지원을 줄 뿐만 아니라 그녀의 개인적인 삶에 큰 격려를 준다.